드라마 감자 연구소 4회 리뷰, 감자밭에 피어난 설렘, 로맨스의 시작. 2025년 3월 15일 방영된 tvN 드라마 감자 연구소 4회는 감자연구소를 지키기 위해 힘을 합친 김미경과 소백호 사이의 묘한 설렘이 피어나며 로맨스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갈등을 넘어 협력으로 나아간 두 사람의 관계가 본격적인 사랑으로 발전하는 모습이 돋보이는 회차였습니다. 공동의 목표, 깊어진 파트너십. 3회에서 공동의 위기를 맞은 두 사람은 4회에서 더욱 긴밀한 협력 관계를 보여주었습니다. 소백호는 김미경의 감자에 대한 지식과 순수한 열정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를 전적으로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김미경 역시 그의 냉철한 판단력과 뛰어난 추진력을 보며 새로운 면을 발견했죠. 함께 밤샘 작업을 하거나 감자를 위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는 등 두 사람의 환상적인 팀워크는 시청자들에게 훈훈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냉정과 열정 사이에 피어난 설렘. 4회는 두 사람의 관계가 동료를 넘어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평소 냉철했던 소백호가 김미경을 향해 따뜻한 배려를 보이거나 그녀의 엉뚱한 행동에 미소를 짓는 등 인간적인 모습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김미경 역시 소백호의 숨겨진 따뜻한 면을 발견하고 그에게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죠. 특히 두 사람이 감자밭에서 함께하는 장면들은 유쾌하면서도 달콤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앞으로의 로맨스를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총평, 위기를 기회로 만든 로맨스. 감자 연구소 4회는 감자연구소의 위기라는 배경을 로맨스의 기회로 완벽하게 활용했습니다. 티격태격하던 두 사람이 서로의 진가를 알아보고 서로에게 의지하며 사랑을 싹 틔우는 과정은 드라마의 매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감자연구소의 미래와 함께 두 사람의 사랑이 어떻게 성장할지 더욱 궁금해지는 회차였습니다.